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창세기 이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 말씀, 우리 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 봉독토록 합니다. 아담이 모든 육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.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듦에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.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. 아멘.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정 공동체의 신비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신 두 개의 기관이 있습니다. 하나는 교회고 또 하나는 가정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가정의 시작은 하나님이 특별한 의미 가운데 주셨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가정과 교회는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. 두 가지 모두가 공동체이고 이 두 가지 중 하나가 삐끄덕거리면 인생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. 가정 평안하지 않는데 신앙 온전하지 않지요. 제가 보니까 이, 어, 가정이 아무리 좋고 또 이렇게 돼 있어도 교회가 혼란하니까 가정 안에 문제가 또 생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가정과 교회는 모두 주님 안에서 평안해야 됩니다. 기독교 상담가 가운데 가장, 어, 인정을 받고 있는 폴 토르니에가, 아, 쓴 책이 한 권 있습니다. 모험으로 사는 인생이라는 책인데 이 책을 보면 인생은 하나님이 지휘하시는 모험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럼 그 책 안에서, 어, 사람의 성공과 실패라는 것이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다른 의미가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. 가정이라는 것이 공동체의 시작이라고 이야기하고 이 가정이 확정이, 확장이 될 때 교회, 교회가 또 더 확장이 될 때 국가, 세계라는 그러한 공동체의 일원으로 살아가는 것, 그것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줍니다.
유독 이런 책뿐만이 아니라 가정사역은 참 중요하다 하는 것을 목회자들도 이야기합니다. 저만 해도 한국에서 신학 배울 때에 이 가정을 조금 등한시하더라도 교회에 열심을 내고 하는 것을 헌신이라고 배웠습니다. 근데 미국 와서 보니까 미국의 목사님들 또 신학교의 교수들은 조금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분명히 가정과 교회 이 모든 것이 건강하게 한꺼번에 가야지 목회자라 할지라도 가정을 소홀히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바른 일이 아님을 분명히 알려줍니다. 목한우 목사님이 어, 마지막 말년에 가까이 가면서 자신의 삶을 돌이키면서 어, 후회했던 두 가지를 어, 보게 됩니다. 하나는 건강관리를 잘 하지 못한 것, 사역도 열심히 하다가 건강관리를 못한 것을 후회한다 했고, 또 하나는 좀 가정에 많이 소홀해서 가정 사역에 뭔가 큰 마음 아픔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본 적이 있습니다. 결국 그 목사님 돌아가신 후에 영정사진 앞에서 가족들이 모여서 사진을 찍어서 다들 의아하게 생각을 했대요. 나중에 얘기를 보니까 이 가족 사진을 한 번도 찍은 적이 없어서 이 영정사진을 놓고 가족 사진을 찍었다. 뭐 개인적으로 또 신앙의 여정으로 보면 참 대단한 목사님이라 할 수 있지만 또 다른 편에서 보면 조금은 우리가 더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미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아담이 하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, 또 아담에게 하와는 어떤 의미인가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여줍니다. 오늘 본문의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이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었다 하는 말로 기록을 합니다. 이 돕는 배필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 한국말로 어, 표현을 하자면 가장 적합한 조력자라 이렇게 볼 수 있죠. 여기서 이 배필, 돕는 자라는 말이 에제르라는 어, 히브리 말인데 이 말이 어떤 때에 또 사용이 되느냐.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다 할 때 큰 도움, 이 도움이라는 말이 에제르입니다. 결국 하나님께서 왜, 어, 이 완벽하게 좋게 만든 아담을 향해서 에제르, 그 돕는 조력자로 하와를 주셨는가? 그것은 정서적이거나 또 많은 삶 가운데서 하나님은 공동체를 귀하게 여기시고 이 일들을 통해서 더 성장해 나아가야 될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에게 내재적으로 주셨다는 겁니다. 따라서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은 이 배우자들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, 이 동역자 의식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 나의 배우자는 내게 꼭 필요한 그러한 사람으로 주셨다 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. 그것이 신앙 고백 가운데 나아가야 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가 이 가정을 이루어 나아갈 때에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될 것이, 배우자는 내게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적합한 그러한 동역자, 도움을 주는 분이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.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또 나오는 것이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여자를 만드셨다는 겁니다. 왜 하필이면 갈비뼈를 취해서 여자를 만드셨을까? 그것은 바로 가장 밀접한 관계, 또한 동등한 관계를 의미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가 배우자를 만나서 한 가정을 이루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밀접한 그러한 배우자를 주셨다는 것이고, 관계로 이끄셨다는 것이고, 또한 동등한 관계로 이끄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. 아주 특별한 그러한 은사가 아니고서는 이 부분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. 하나님 복음을 위해서 이 독신의 은사를 주셨다 하는 것이 아니고서는 이 돕는 배필이 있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. 오늘날에 결혼하지 않는 것, 아이를 잘 많이 낳지 않는 것, 이 모든 것은 대부분의 경우는 이기적인 데서 나오는 결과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. 또한 이 하나님께서 갈빗대로 취해서 만든 여자를 볼 때에 이 아담의 신앙 고백이 무엇입니까? 뼈 중에 뼈요, 살 중에 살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나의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라는 말은 가장 소중한 존재라는 겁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가 소중하면 어떻게 여깁니까? 존중히 여기겠지요. 나의 배우자는 가장 존중해야 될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. 이것이 깨어지게 되면 가정 안에 문제가 생기고 공동체가 병이 되게 돼 있습니다. 가정 공동체는 모든 것의 기초입니다. 교회의 기초가 되기도 합니다. 에베소서에 보면 사도는 증거할 때에 이 교회를 향해서 가정을 이루는 이 일들을 예로 듭니다.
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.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. 아니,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그 관계를 이야기할 때 무슨 상징을 가지고 얘기하느냐. 남자와 여자가 합해서 한 가정을 이루는 것, 그것을 의미합니다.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어, 자신을 같이 사랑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고 이야기합니다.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렇게 교회를 사랑하는 것, 이 기초가 어디서 나오느냐? 바로 가정 공동체의 온전함에서 나온다는 겁니다. 가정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소홀히 여기면 안 됩니다. 이 공동체의 신비는 모든 것의 기초가 됩니다. 심지어는 최근에 엔티 라이트라는 그러한 신학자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 가정은 남자와 연합, 여자가 연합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또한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의 기초가 되는 것이고 동시에 종말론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과 땅이 연합되는 것 같은 그것을 보여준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하나가 되도록 그렇게 인도하실 것입니다. 그것을 부분적으로 맛보는 일들이 가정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. 가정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걸 통해서 그리스도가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고, 부분적이지만 나중에 장차 하늘과 땅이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되는 것, 그것을 가정을 통해서 보여주신다는 겁니다. 가정은 연합 공동체입니다. 이 연합의 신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볼 때에 서로 힘을 합쳐서 존중하고 사랑하고 나아가는 일, 그것은 구원의 부분을 맛보는 그러한 소중한 일이기도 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는 오늘도 이 사실을 마음에 간직해야 됩니다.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이 가정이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고 또 연합하고 하는 일들에 대해서 아주 중심을 둬야 됩니다. 그렇게 나아가게 될 때에 우리는 더욱 힘있는 신자로 그렇게 살게 돼 있습니다.
오늘 이 사실을 마음에 간직하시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고 또 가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함을 얻고, 야, 이것이 교회 공동체의 기초가 된다. 또 앞으로 장차 그리스도 안에서 종말이 일어나게 될 텐데 그 구원의 부분을 이곳에서 맛본다 여기시고 가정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